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29편 1절에서부터 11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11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는요, 그만한 힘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아멘. 자, 이 시편 29편은 다윗이 지었습니다. 다윗은요, 하늘의 천둥 소리를 듣고 또 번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자, 이곳 골코는요, 여름에 천둥 번개가 많이 칩니다. 특히요, 제가 사는 곳에 벼락이 떨어지면요, 그때 저는 <laughs> 정말 너무 무섭습니다. 단 한 대만 맞아도 이건 죽는 겁니다. 집 안에 있어도요, 엄청 무서워요. 이렇게 무서운데 당연히 집 밖으로는 절대 안 나갑니다. 자, 천둥 번개 이렇게 가까이서 치고 가까이서 보면요, 이게 되게 무섭죠. 이렇게 가까이서 접해도 무섭지만 사실 이 천둥 번개는 일정 거리를 두고 봐도 정말 무섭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5년 전쯤이에요. 저는 비행기를 타고 높은 하늘에서 이 번개가 큰 구름에서 치고 그리고 그게 땅에 꽂히는 장면, 이거를 부분적으로 본 게 아니라 통으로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번개가 꽂힐 때요, 땅에서는 그냥 번쩍 하는 빛이 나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일 그 자리에 있었으면 나는 어떻게 됐을까? 이걸 생각하면서요, 그때 느낀 공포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요, 저는 이래서 고대 사람들이 천둥 번개를 하나님의 현현으로 생각하는구나, 이 생각도 했습니다. 천둥 번개, 그게 이 정도로 무섭고 엄청난데요. 이걸 만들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힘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힘을 자기 백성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힘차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요, 세상살이가 아무리 힘들어도 주의 백성은 하나님께 받은 힘으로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요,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아멘. 자, 지금 읽은 이 구절에 보면요, 되게 낯선 단어 하나가 나옵니다. 뭐죠? 낙태라는 단어예요. 낙태는요, 뱃속의 태아를 인위적으로 없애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보실 때 엄연한 범죄입니다. 그런데요, 그 하나님이 낙태를요? 제 아무리 암사슴이 동물이라고 해도요, 하나님이 그렇게 나쁘신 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낙태로 번역된 이 단어는요, 사실 조산을 뜻합니다. 좀 일찍 태어나는 거예요. 원래 암사슴이 새끼를 낳을 거였는데 천둥 번개 소리에 깜짝 놀라서 좀 빨리 출산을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글 번역은 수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조산으로요. 아무튼 다윗은요, 그만큼 하나님의 위엄 있는 소리가 크다, 이걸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이 하나님의 힘과 위엄, 그 앞에서요, 모든 것들, 모든 피조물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윗은요, 이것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행해진다고 말합니다. 이건 분명 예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배가 뭘까요? 예배. 예배에 관한 다양한 정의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다양한 정의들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정의는 예배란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한 피조물의 반응이다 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하면요, 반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연예인만 봐도 막 환호를 지르고요, 또 벌레만 봐도 막 기겁하며 소리를 지릅니다. 그런 인간인 우리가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험하면 어떻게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특히요, 그분의 위엄과 힘을 경험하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대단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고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뭐라고요? 이게 바로 예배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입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아멘. 다윗은요, 권능 있는 자들에게 권면합니다. 자, 이들이 누굴까요? 권능 있는 자라고 하니까 일단 권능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요, 이게 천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저는 이들이 하나님께 힘을 받아서 권능이 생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그들을 뭐라고 불러요? 너희라고 불러요. 그런 걸 봤을 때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요, 이 권면, 누구에게 주시는 권면이냐? 바로 오늘 제게 주시는 권면인 겁니다.
저는요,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리고 돌려야 합니다. 저를 지으시고 권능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저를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일들이 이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임을 또한 찬양해야 합니다. 이게요, 저에게 마땅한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저는 예배를 잘 드려야겠습니다. 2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요, 제게 예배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이 거룩한 옷이요, 이 거룩한 옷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게 입혀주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음으로 저는 거룩하다 칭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제가 저의 창조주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목사인 저는요, 예배 중에 회중을 인도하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하지만요, 인도하기에 앞서서 저는 제 자신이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저의 예배 인도가 아니라 저의 예배를 받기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말이죠. 오늘도요, 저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예배자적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도우심을 받으며 그렇게 오늘 하루 하나님께 영광 높여드리는 그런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힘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권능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그렇게 그 힘으로 힘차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평강의 삶을 또 복을 누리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제가 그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권능을 경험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고 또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예배자적 삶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권능으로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기억하면서 오늘도 더욱 힘차게 살아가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